이천십오 년 농업, 이렇게 달라집니다. 농업의 대도약과 미래 성장 산업화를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달라지는 농업 정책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농축산 종사자들의 소득 및 경영의 안정화를 위한 다양한 정책이 실행됩니다. 먼저 농업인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서 국민연금 보험료의 지원이 확대되고 기준 소득 금액도 상향 조정됩니다. 양파, 콩, 포도 세 개 품목의 농업 수입 보장보험을 시범 도입하여 농가 소득 안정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울러 모바일 앱과 에스엔에스를 개설하여 스마트폰으로 농업 관측 정보는 물론 제철 농산물이나 건강요리법에 대한 정보 등 다양한 콘텐츠도 함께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농업인의 금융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농기계 구입자금, 귀농인 창업 지원자금 등 농업정책자금의 대출 금리를 인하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농업재해보험 대상 품목을 시설무, 백합, 카네이션으로 확대하고 사과, 배 등 과수 품목에 대해서는 자연재해의 보상 범위를 단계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또한 농지은행을 통한 농지 매매의 지원 단가를 인상해서 전업농의 농지 매입 부담을 줄이고 영농의 규모화를 촉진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축산 정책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먼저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부터 가축 사육업의 허가 대상을 준전업 규모 농가에까지 확대합니다. 돼지와 돼지고기의 거래 단계별 정보를 기록 관리하여 문제가 발생할 경우 경로에 따라 조치하고 소비자에게 이력 정보를 제공하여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는 돼지고기 이력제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본격 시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산 축산물의 유통 단계를 축소하고 소비자가 우수한 품질의 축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축산물 직거래 판매장의 설치도 새롭게 지원할 예정입니다. 사육부터 도축까지 높은 수준의 동물복지가 적용되었음을 국가에서 보증하는 제도인 동물복지제도의 인증 대상을 계란, 돼지고기에 이어 닭고기로 확대합니다. 세 번째, 가축 질병에 대한 정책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먼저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할 경우 발생 신고 시기, 역학관계, 방역 실태 등을 고려하여 예방적으로 살처분을 추진하고 에이아이 검사 후 음성인 경우 출하가 가능하도록 하며 축산 차량만 선별하여 소독하는 등 농가와 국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방역 조치 사항이 개선되며 구제역 백신 접종의 시술비도 지원됩니다. 네 번째, 식품 수출 정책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우선 아시아 매미 나방에 대한 선박검사 수수료를 한시적으로 인하하여 경기 불황으로 어려운 선박업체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수 외식업 지구의 지정 요건을 대폭 낮췄습니다. 또한 식품 분야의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식품 기업을 확대 매칭하여 취업준비생, 경력 단절 여성 대학생 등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여 식품 관련 인력 양성 교육의 질을 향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한중 에프티에이를 중국에 대한 우리 농식품의 수출 확대의 기회로 활용하기 위해 집중 지원합니다. 중국의 성별 도시별 수출 잠재 품목을 발굴하여 맞춤형 수출 전략을 수립 제공하며 수출 전 과정에 필요한 비용을 최대한 확대 지원합니다. 다섯 번째, 쌀 정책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먼저 쌀 직불금의 지원이 평균 일 헥타르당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지원이 확대되며 신규 농업인의 경영 안정을 위해 쌀 직불금의 지급 대상자 기준을 완화했습니다. 또한 쌀 관세화가 본격적으로 시행되면서 외국 쌀이 우리나라에 수입될 경우에는 오백십삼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며 쌀 수입이 급증하거나 수입쌀 가격이 급락할 경우 추가 관세를 부과하여 국내 쌀 산업을 철저히 보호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쌀의 부정 유통을 방지하기 위해 국내 쌀과 수입쌀의 혼합 유통 및 판매를 금지하고 생산 연도가 다른 쌀의 혼합 유통 및 판매도 금지됩니다. 만약 이를 어길 경우 기존보다 한층 강화된 삼 년 이하의 징역 혹은 시가 환산가액의 다섯 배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여섯 번째, 안전 농식품에 대한 정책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우선 안전한 농산물의 공급을 확대하기 위해서 농산물 우수관리 제도가 개선되고 활성화됩니다. 그런가 하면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원산지 거짓 표시 재범자에 대한 과징금 제도가 도입됩니다. 반면 유기농산물을 인증받은 경우 직불금을 최장 오 년에 추가 삼 년을 더 연장 지급하는 등 안전한 농산물 관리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농업 경영 지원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먼저 농업보조금으로 취득한 재산의 부기 등기가 시행됩니다. 이로써 건물, 토지 등 국고보조금으로 지원된 재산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승인 없이 타 용도로 사용, 양도, 교환 또는 담보 제공을 할 수 없습니다.
또한 농업법인의 경영활동을 적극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농업법인 사업 범위를 농어촌 관광휴양산업까지 확대하고 영농조합법인 조합원의 책임 범위가 출자액 한도로 조정되며 영농조합법인이 조직과 유형을 변경 확대할 수 있고 영농조합법인 간 합병과 분할도 가능하도록 조정됩니다. 한편 농업인의 참여도를 높이고 실질적인 수급 조절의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 농업인과 함께하는 농업전망대회가 개최됩니다. 그런가 하면 농업에너지 이용 효율화 사업의 지원 대상이 확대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농촌 생활 및 체험 부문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먼저 취약지역에 대한 생활 여건 개선 사업이 시행됩니다. 안정된 생활위생 인프라를 위해 주택 개량을 실시하고 상하수도 및 빈집 골목에 대한 정비 사업이 시행됩니다. 또한 보다 안전한 생활을 위해 재해 예방시설도 강화하는 등 농촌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 삼, 사 년간 최대 백억 원이 사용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보다 살기 좋은 농촌을 위해 농촌체험 휴양마을에 대한 안전 화재보험 가입 자기부담 비율이 기존의 오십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에는 이십 퍼센트로 축소됩니다. 이렇게 줄어든 보험 가입에 대한 부담은 보험 가입을 유도하고 안전사고에 더욱 대비하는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희망, 활기, 행복이 가득한 농업 농촌을 만들어가기 위한 이천십오 년 달라지는 농업정책. 달라지는 농업정책으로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기원합니다.